안녕하세요, 재오니입니다. 제가 지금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어제 PCR 검사를 받고 결과가 나온 상태이고요. 오늘부터 일주일간 격리를 시작하는데 ENFJ인 저로서 잘할 수 있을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날에 할 일은 씻고 왔거든요. 샤워를 마친 후에 하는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낮에 하는 루틴을 하고 오늘 메이크업을 하고, 제가 검사받기 전전날까지 너무 아파가지고 편집을 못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편집하고 그 다음에 나이트 루틴 보여드리는 거를 첫 번째 날로 보여드릴게요. Get ready with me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저는 항상 닥토를 하는 편인데요. 완전 지성 피부거든요. 수부지인 것 같기도 한데 수분 부족 지성보다는 약간 더 지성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기초 케어를 건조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처음부터 닥토로 갑니다. 항상 패드 제품을 쓰는데 제 인생 패드는 코스알엑스의 오리지널 패드인데요. 저는 이거 쓰면은 다른 패드보다는 좀 결 정돈도 잘 되는 것 같고 기초가 딱히 안 밀리더라고. 각질 제거를 해줘서 그런가? 잘 닦아주겠습니다. 오돌토돌한 면에는 좀 이렇게 그냥 각질 제거 해준다는 느낌으로 벅벅벅벅 밀어내는 느낌인데, 이제 엠보싱 면 끝나고 부드러운 면 할 때는 피부결 위주로 닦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오돌토돌한 면은 닦았고 피부결 정리해주듯이 위에서 아래로 중앙에서 퍼져나가게 닦아주시고요. 저는 항상 앰플류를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앰플류를 사용하지 않으면 좀 뭔가 기초 케어가 안 된 느낌? 이 세럼이랑 에센스만으로 피부가 개선이 될까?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앰플을 사용하는데 지금 제가 거의 다 써가고 있거든요. 잇츠스킨 파워 10 포뮬라 LI 이펙트. 이게 지금 감초줄렌인가? 그걸로 리뉴얼이 됐는데 아직 저는 그거 리뉴얼 되기 전에 좀 쟁여놓은 게 있어가지고 아직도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다 쓰고 이제 감초줄렌으로 갈아탈 예정이에요. 사실 이거를 쟁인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리뉴얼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참고 쓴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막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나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피부에 열감이 있어가지고 좁쌀 여드름이 좀 많이 났어요. 이쪽 부분에 지금 열이 많이 나니까 이렇게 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코로나 걸리면 피부도 안 좋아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원래 매끈매끈했는데 오돌토돌해요. 이 상태로 이니스프리 그린티 시드 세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제가 바를 에센스는 이니스프리 제주 용암해수 에센스인데요. 얘는 제가 원래 여기 나왔던 그 제주 용암해수 앰플인가? 그거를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 막 이펙터 넣고 하는 거. 근데 그게 없어졌대요. 인기가 많이 없었나봐요. 제 인생 앰플이었거든요. 진짜 그거 한 거짓말 안 하고 10통 정도 비울 정도. 그 다음에 마몽드 블루 캐모마일 soothing repair 크림. 이제 요거를 피부 전반적으로 이렇게 짜서 그리고 저는 이제 쿠션을 발라줄 건데 오늘 쓸 쿠션은 아마 지금 엄청 핫하다는 제품이거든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저는 22호 페탈을 사용했습니다. 피부가 원래는 21호인데 가끔씩 호수보다 밝게 나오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사용했을 때 피부가 너무 밝게 나오는 거예요. 약간 좀 둥둥 뜬 귀신 마냥? 그래서 호수 낮은 제품을 사용해서 깔끔해 보이는 톤 정리 정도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슈퍼 지성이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를 합니다. 이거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HD 마이크로 피니싱 프레스드 파우더. 엄청 오래 써서 히펜 됐어요. 그리고 또 립을 발라줍니다. 입생로랑 워터스테인 612호예요. 맨 처음에 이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누나가 이 색깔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누나가 한번 발라보라고 해서 촉촉촉촉 발랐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색깔이. 그래가지고 바로 질렀습니다. 또 이럴 또 끝은 아니고 나스의 섹스업. 역시나 퍼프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퍼프. 이렇게 칠해주고 이제 바로 다음 국민 쉐딩이죠. 투쿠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저는 이게 호수가 나눠지지 않을 때 사서 아마 1호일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은 제 완벽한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거든요. 근데 벌써 여기 땀이 송글송글송글 맺혔어요. 지금 엄청 덥다는 뜻이거든요. 겨울인데 덥다는 건 제 몸에 열이 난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머리는 그렇게 엄청 신경 안 쓰거든요. 부분 부분 탈색모가 있기 때문에 힐링버드 울트라 프로틴 노워시 리커버리 크림 트리트먼트. 네! 이렇게 저는 메이크업을 끝냈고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편집을 다 하지 못한 상태로 열이 너무 많이 나서 몸에 지금 편집을 중단한 상태로 지금 촬영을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요. 1차 세안으로 클렌징 패드를 해줄 겁니다. 클렌징 패드도 코스알엑스의 시카로 pH 클렌징 패드. 이게 저번에 훈연님이 마켓 하실 때 쟁여놓고 구매했던 건데요. 저는 그때 여행용 그 요만한 것 때문에 구매했었었는데 너무 좋아서 계속 쓰고 있어요. 아까 패드랑도 다르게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 피부에 갖다 대면 이 정도? 이 정도? 제가 얼굴이 큰 편인데 얼굴이 엄청 커요. 근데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일반 여성분들은 아마 전체 다 가리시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제가 피부 많이 큰 편이라 가지고 얼굴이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